그러나 여러분이 꼭 알아놔야 될 거는 월남과 아프가니스탄과 한국은 뭐가 다르죠? 뭐가 다르죠? 여기 미군이 있어요. 이게 다 미군이 공동으로 주둔했죠? 주둔했죠? 우리는 말이야, 미군을 용병으로 가져왔어요. 용병이 뭡니까? 돈 주고 쓰는 거야. 미군 주둔비를 우리는 줘요. 맞아, 안 맞아? 그래, 안 그래? 월남과 아프가니스탄은 미국에 돈 10원도 안 줘. 무슨지 알죠? 무슨 말이냐면은 아프가니스탄에 미국의 쌍둥이 빌딩이 무너졌으니까 그 사람이 거기 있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쳐들어간 거 아니야. 그래, 안 그래요? 그리고 20년을 주둔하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돈 10원도 안 주는 데 가서 미군이 2,000명 죽고 돈이 2,000조가 들어갔어. 이야, 이건 어마어마한 일이야. 근데 우리 한국군에 와서 미군이 한국군에 와서 주둔하면서 미군이 죽나? <laughs> 도끼 만행 사건도 두 사람 죽었어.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죽어봐야 두 사람. 뭐 미군들이 특별히 죽는 일이 없잖아. 그런데 우리는 미군들에게 용병이기 때문에 한국에 와 있는 군사비와 월급과 이 대가를 주고 데려와 있는 사람들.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자기들 마음대로 철수할 수가 없어요. 자기들이 용병으로 와 있으면서 자기들에게도 유리한 조건이 있단 말이야. 일본을 지키기 위해서는 한반도에 보초병들이 가 있어야 된다. 미군이 있는 게 자기들한테 유리하다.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가 맞아떨어지니까 한반도가 태평양의 최전선에 한반도가 있기 때문에 이 태평양만 지나버리면 미국령이야. 저 태평양 바다는 미국령이, 하와이부터 미국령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최전방에 한국과 일본이 있는데 나머지는 공산주의 국가들이야. 러시아와 중국과 북한이 있어요. 이게 국경을 맞댈 수는 없으니까 한반도가 완충지대 역할을 해주고 일본이 보초를 딱 서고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한국이 그런데도 자기들은 용병조로 군사비를 받아가요. 미국이 받아가. 그러니까 공짜가 아니야. 아프가니스탄은 공짜니까 야, 우리 손해본다. 철수. 간단해? 그럼 우리는 지금 불안해할 건 없어요. 예, 우리 미국에 돈을 지불하고 군사가 주둔하고 있는 거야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우리가 월남 갈 때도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용병값을 줬어, 안 줬어? 줬죠. 그러니까 미국은 월남에서 그 용병값을 받았을까? 안 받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월남과 아프가니스탄은 미국이 지금 마음대로 철수해버려요.
마음대로 들어갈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는. 그런데 아프가니스탄에 놔두고 온 무기가 어마어마해, 돈으로 따지면. 월남에 놔두고 온 무기가 어마어마한 거야. 그 베트남이 가져갔지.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이 도망갈 때 우리나라 놔둔 공장 일본 재산이었지. 그 많은 재산 우리가 가지고 있었죠? 안 돌려줬어요. 말해 그와 같이. 그러니까 이게 미군이 월남이나 아프가니스탄은 한국에 있었지만은 있는 방법이 주던 방법이 다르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. 아시겠죠? 우리는 미군이 안 있겠다면 영국군을 돈 주고 살 수도 있어. 영국군 주둔해라. 돈 주겠다. 이럴 수도 있단 말이야.